결국 예상대로 전기차 배터리 줄폐업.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 댓글창에서 말입니다. 이 댓글창에서 중국의 전기차가 저렇게 성장을 하면 서방이 반드시 막을 거다. 어떠한 규제를 통해서라도 막을 거다. 그렇게 되면 전기차 업체도 줄폐업하고 전기차 배터리도 줄폐업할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 댓글창에서도 여러분하고 공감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게 현실에서 일어납니다. 그것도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예상했던 속도보다는 몇 배로 빠른 것 같습니다. 이 지표 한번 보세요. 10개월 사이에 중국 전기차 배터리 폐업률이 와우 15.8%, 15.8%. 이게 중국 전기차 배터리 산업혁신연맹에서 발표한 숫자거든요. 실제 그 지표를 자세히 보면요, 놀랄 노자입니다. 예, 2022년에 중국 전기차 배터리 업체가 57곳이 있었거든요. 이것이 말입니다. 이것이 올 10월에 48개로 줄어들었습니다. 9개가 날아간 거예요. 예, 10달 사이에 15.6%, 15.8%가 없어진 겁니다. 놀랍죠? 이렇게 되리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속도는 너무 빠르다. 예, 시장에서는요, 이 48개도 말입니다. 아마 더 무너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 무너질 거다. 문제는요, 중국의 에너지 저장업으로 등록된 업체가 10만 9천 개가 있습니다. 엄청나죠? 예, 이런 에너지 저장업체라는 게 결국은 배터리라든가 ESS라고 하는 에너지 저장 장치를 말하거든요. 예, 그러면 이 10만 9천 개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시장이 중국 내에만 있다면 예, 이게 살아날 수가 있겠지만 이게 중국 시장만 겨냥해서 지금 배터리 업체들이 만들어지지 않았거든요. 정부가 뒤에서 엄청나게 재정 지원을 해주니까 너도 나도 배터리 공장을 세우고요, 정부의 보조금을 받아왔습니다.
그런 보조금을 받아온 업체들이 이제 시장이 닫혀버렸잖아요. 중국 시장만 가지고 그 많은 업체가 생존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해외로 나가야 되는 해외로. 해외로 나가려고 그러니까 유럽은 막았고요. 미국도 막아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으로 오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자기들도 살아야 되니까. 자기들도. 문제는 여러분, 이 48개도요. 이제 시장에서 예측하는 것은 확연하게 줄어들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여러분 보세요. 이 48개의 중국 배터리 시장 점유율을 보면 말입니다. CATL이 42.81%입니다. BYD, 비야드가 26.23%고요. 그 다음에 CALB가 9.67%입니다. 그 이후로 말입니다. 뭐 5%, 6% 하는 기업들 괜찮을까요? 당장 말입니다. 제웨이라고 이야기하는 중국의 12위 배터리 업체입니다. 이게 차세대 CATL이라고 했거든요. 이거 망했습니다. 이거 망했습니다. 예, 시장 점유율은 0.5% 정도 갖고 있었는데요. 완전히 망했습니다. 한때는 말입니다. 2017년에는 제웨이가 시장에서 5.3%의 점유율로 중국 배터리 시장의 4위를 기록하기도 했거든요. 그러면서 CATL을 따라가겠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결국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면 제웨이가 무너졌듯이 다른 업체들은 안 무너질까요? 시장은 무너진다예요. 그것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심지어 말입니다. 다 무너지고 CATL과 BYD가 시장을 양분하고 있으니 이 두 개만 살아남지 않겠느냐, 이런 시장의 예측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상보다 굉장히 빠르게 중국 시장의 배터리 산업이 재편되고 있죠. 여러분하고 저하고 이야기했던 게 틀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집단지성이 무섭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이 하나하나 주옥 같은 댓글들이 결국은요, 배터리 시장에 대한 우리가 전반적인 전망을 하게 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시장의 어떤 정보가 집단지성을 쌓았고요. 그 집단지성이 시장을 예측하는 계기가 됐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은요, 그만큼 급변하는데 그 변화 속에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당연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제가 줄폐업한다고 말씀드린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요, 이게 배터리에 대한 수요보다가 공급이 차고 넘치거든요. 2023년만 하더라도요. 수요는 636이에요. 636. 예, 636 기가와트시인데 지금 공급은요 1448 기가와트시, 두 배가 넘잖아요. 두 배가 넘으면 이게 수요처에 파는 공급처는 살아남지만 수요처에 팔지 못하는 공급처는 어떻게 돼요? 줄줄이 망할 수밖에 없고요. 생산량이 두 배니까 어마어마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줄줄이 그것도 무대기로 망할 가능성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올해만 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앞으로 계속해서 망할 겁니다. 물론 말입니다. 시장의 수요는 올라가요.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을 보면 2022년에 522기가와트시였거든요. 올해도 1월에서 9월까지 485.9기가와트시에 자꾸 올라가는 거 맞아요. 그러나 공급이 워낙 많으니까 수요처를 확보를 하면 살아남는데 그렇지 못하면 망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마 중국 업체들 줄줄이 망할 겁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망할 거예요. 실제로도 보면 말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CATL이나 BYD는 어느 정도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요. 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생존법을 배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점점 가면 갈수록 아마도 말입니다. 중국 업체 나머지 업체들 있죠. 지금 현재 CALB라는 회사가 세계 시장 점유율을 4.6% 기록을 하면서 22.5기가와트시를 생산하거든요. 아마 이 세 개까지는 안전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머지는 굉장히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우리 업체는 어떨 것인가? LG에너지솔루션은 13.3%로 세계 시장에 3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예, SK온은요 5.1%로 24.6기가와트시를 생산하면서 세계 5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성 SDI는 4.5%를 생산하면서요, 21.7기가와트시를 생산하면서 시장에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3사만 하더라도 점유율은 23.8% 정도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3사는요 각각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살아남을 가능성이 중국 업체보다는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이게 기본적으로 경제 질서가 신냉전 질서로 바뀌어 있거든요. 예, 공급망 자체가 과거에는 중국이 세계 공장이다, 이런 어떤 근거를 가지고 공급망이 만들어졌다면요, 지금은요 아닙니다. 예, 중국은 세계의 공장에서 점점 도태가 되고 있고요. 베트남이 일어나고 있고요. 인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도네시아도 그렇고요. 그러면 세계의 공장이 이제 점점 점점 바뀌어간다는 이야기인데, 그 와중에서 중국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요, 결국 선진시장에 진입하는 거거든요. 미국 시장에 진입을 해야 되고 유럽 시장에 진입을 해야 되지만, 미국 시장은 당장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지금 중국 업체가 미국 시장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유럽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의 전기차의 어떤 공세가 워낙 세지니까 이거 막아야 된다 하고 지금 계속 규제로 막고 있거든요. 그런 와중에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틈새 시장이 생기는 거예요. 중국 업체가 못 들어가는 곳 대한민국 업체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중국 업체가 줄줄이 무더기 폐업할 때 우리는 오히려 시장 점유율을 좀 높여갈 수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예측도 해봅니다. 물론 시장이라는 것은요, 앞으로 또 어떻게 변할지 자국 우선주의가 우선이 되기 때문에 바뀌는 것도 또 쉽게 바뀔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민국이 자유진영의 우방이라는 사실은 지금 변하지 않는 거고요. 그 자유진영의 우방이라는 사실이 오히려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강점으로 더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럴 때 말입니다. 예, 국가 지도자들이 좀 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장은 지금 그만큼 빨리 변하고 있으니 그 변화에 따라서 자국우선주의도 있겠지만요. 예, 기업이 더 힘을 받게끔 법령도 좀 바꿔주고요. 또 기업 중심의 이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좀 제거를 해주고요. 그런 전폭적인 지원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말입니다. 이제 중국 업체들 지금도 많이 몰려왔지만 앞으로도 중국 전기차 업체, 중국 배터리 업체, 중국 배터리 원료 업체들 계속 우리나라로 몰려올 거예요. 이거 잘만 활용한다면요, 대한민국이 배터리 시장에서 오히려 CATL이나 BYD도 넘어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마도 우리 기업들이 잘 대응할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중국은 줄폐업이 얼마 안 남았고요. 그 줄폐업이 예, 전기차 시장으로까지 확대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오히려 그 줄폐업, 예, 무너진 기업을 줍줍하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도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예상도 해봅니다.